안녕하세요. 뜻밖의 버디TV, 오늘은 챕터 4 코킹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는 그립과 어드레스와 그리고 회전 운동에 관해서 얘기를 했어요. 다음 동작은 손에 대한 얘기만 할 거예요. 뭐냐면 코킹과 힌지를 우리가 오늘 배워볼 건데요. 코킹은 왜 하는지도 알아야 되겠죠. 코킹이란 동작은요, 우리가 힘을 배가시키기 위해서 하는 동작인데요. 팔을요, 아무것도 꺾지 않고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딱 내리잖아요. 그러면 힘이 이거밖에 발생을 안 해요. 그런데 뭔가 우리가 이 클럽을 이렇게 올렸다가요, 얘를 내려볼게요 하면 엄청난 힘이 발생하거든요. 보시다시피 우리가 같은 양의 힘이더라도 이 클럽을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힘은 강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코킹이라는 운동을 해야 돼요. 그러면 코킹이라는 운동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어떤 방법이 괜찮은 방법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코킹의 손의 동작은요, 자, 팔에 힘을 뺀 상태에서요, 지렛대 원리처럼 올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렛대의 원리 어떻게 하죠? 자, 이 클럽을요, 여기는 낮추고요, 여기를 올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쉽게 올라갔죠? 자, 다시 해볼까요? 힝, 힝. 봐보세요. 제 왼팔은 펴져 있고요, 지금 오른팔은 이렇게 구부러져 있거든요. 이 클럽을 여기에 이렇게 갖다 놓은 게 이게 코킹이 완결된 동작이에요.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할 때 오른손의 검지손가락, 요 손가락, 검지, 네, 검지손가락으로요, 걸고 있는 이 손을 안으로 잡아당기는 거예요. 네. 당기고 있는 이 클럽을요, 그냥 지탱만 해주고 있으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오버스윙 같은 걸 하지 않으려면요, 밑에 세 손가락, 자, 이 세 손가락을 빈틈없이 잡고 계셔야 돼요. 만약에 이 친구를 걸고 올리고 있는데 이 세 손가락에 틈이 생긴다면 클럽이 손에서 놀게 됩니다. 네, 보이시죠? 놀게 되는 게. 검지의 힘으로 클럽을 이렇게 지렛대 원리처럼 올리면요, 힘을 하나도 안 들이고 올릴 수 있어요. 이때 좀 조심해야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립을 잡았을 때 이 엄지 있잖아요. 이 엄지가 힘이 들어가신 분들은요, 얘를 꾹 눌러요. 꾹 누르고 있기 때문에 얘는 올리려고 하는데 이 엄지는 얘를 꾹 누르고 있고 서로 교차되는 힘을 계속 가지고 올리기가 힘들겠죠.
거든요.
그러면 엄지의 힘을 다 빼놔 보는 거예요. 이 엄지 필요 없다. 처음에 코킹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엄지 정말 여기다 갖다 놓으셔도 돼요. 저 연습할 때 여기다 많이 갖다 놓거든요. 네, 여기다 갖다 놓고 이 클럽을 한번 잡아 끌어 올려 보시는 거예요. 그럼 쉽게 올라오거든요. 네, 그리고 아, 이 정도의 pressure밖에 안 걸리는구나 생각을 해 보시고 엄지를 한번 딱 갖다 대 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엄지가 이 정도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게 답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코킹하는 올바른 동작은요, 검지를 들어 올리는 동작이죠. 그래서 결국은 클럽을 세우는 동작이에요. 클럽을 잡아 놓으시고요. 가슴을 돌린 다음에 가슴 운동을 한 다음에 검지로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서 들어 올리면 이게 백스윙 top이 다 만들어지신 거예요. 코킹을 잘 만드셨다면 더 이상 오버스윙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예쁜 백스윙이 나오세요. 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갈 문제가 있죠. 그러면 힌지 그런데 힌지는 무엇인가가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봐보세요. 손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위아래로 하는 건 코킹이에요.
운동을요.
오케이? 그리고 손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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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을 하는 건 힌지예요. 그래서 힌지를 하고 나면 이렇게 접혀 있어요.
여기가
접히다예요. 네, 힌지는 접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는 어느 부분에서 나올까요? 우리가 셋업을 잡아놓고 테이크백을 하면서 이미 살짝 접히겠죠. 그쵸? 그러면서 코킹을 올려요. 올리면서 백스윙에서 뭐 이렇게 올리겠죠? 올리고 나면 자, 보이시나요?
자,
오른팔이 힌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왼팔이 펴져 있는 거죠. 반대 동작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왼손이 힌지가 들어가 있으면 오른손이 펴지죠. 네, 반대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 동작이 아이언의 동작으로 보면요, 이렇게 와서요, 약간 바깥쪽을 보는 느낌으로 해요.
이
자, 이걸 서서 해보면요, 자, 셋업을 잡아놓고, 자, 봐보세요. 테이크백을 하면서 약간 바깥쪽을 손바닥이 쳐다보는 느낌으로 해요. 그래서 힌지가 약간 들어가요. 코킹을 위로 올리면서 백스윙을 하면 우리의 마음은 아이언 칠 때 손바닥 면이 바깥쪽으로 되게 자꾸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언
짧은 클럽은 이렇게 해도 좋은데요. 자, 긴 클럽이 되잖아요. 멀리 있는 클럽을 또 해보자고요.
그러면
그러면 힌지를 약간 들어가면서 들어갔죠. 자, 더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힌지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면서 백스윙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힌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우리의 접시, 우리 웨이트레스가 접시 이렇게 든 것처럼 이런 모양이 돼요. 클럽은 자, 허리를 숙였기 때문에 힌지를 이렇게 많이 놓고 있어도 되죠. 이렇게 낮지 않아요. 숙이고 있기 때문에 높게 만들어집니다. 힌지와 코킹은 뗄 수 없다는 거예요. 두 개가 같이 접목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봐보자고요. 코킹, 코킹, 코킹 하면서 힌지, 힌지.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는 손 자체를 올릴 때요. 자, 이 손을 올릴 때요. 자, 클럽을 한번 올려볼게요. 올릴 때 가운데로 올리는 게 아니고 우리 느낌은 계속 오른쪽 어깨로 올리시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코킹과 힌지가 모두 다 들어간 동작입니다. 봐보실까요? 자, 왼팔 똑바로 돼 있고요. 오른쪽 힌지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자꾸 연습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평소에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요.
자,
오른쪽 어깨로 넘겨보자. 자꾸 오른쪽 어깨로 넘겨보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힌지와 코킹이 잘 들어가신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코킹이
되는 것과 몸을 잘 연결해서 좋은 스윙어가 돼야 되는데요.
평상시
평상시에 코킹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특히 오른손잡이는 오른손 잘할 거고요. 왼손잡이는 왼손을 잘할 겁니다. 들어 올리는 거, 들어 올리면서 여러분 들어 올리면서요. 이거 안 꺾으면서 들어 올릴 수 없어요. 약간 꺾이면서 들어 올립니다. 그러니까 힌지도 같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어떤 물체를 왼손으로 잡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꺾어 올리는 이 연습을 많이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왼손에 대한 적응력이 좀 더 생기게, 얘를 누르고 있지 않게, 우리가 힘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지 않게 이 클럽을 갖다 놓고, 예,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가 하나, 둘, 자, 셋, 손목을 검지에 의해서 자꾸 끌어올리는 연습을 하면 좋겠어요.
오른
그리고 우리의 이미지상 오른쪽 어깨로 자꾸 끌어올렸으면 좋겠어요. 이 연습이 잘 돼야 우리는 또 잘 끌어내리는 연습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잘 올려놔야 잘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코킹은 위아래 운동이고요. 힌지는 옆 운동이라고 했어요. 이 두 개는 사실 뗄래야 뗄 수 없어요. 그래서 약간 대각으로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오른쪽 어깨로 코킹을 한 상태에서요.
상태로
회전감만 넣어주면요. 거의 백스윙 모양과 근접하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골프가요.
골프가요. 30년, 20년을 쳤는데 아직도 나는 많이 늘지 않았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시기 바래요.
거예요.
왜냐하면 기초가 탄탄하지 않기 때문일 거예요. 그러면 이 기초 여러분들이 다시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코킹에 대한 또 힌지에 대한 생각해 보시고요.
한번
자꾸 연습해 보시고 시간에는 클럽을 내림과 동시에 이제 몸과 손에 해야 될 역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수고하셨습니다.